현대코퍼레이션이 올라와 있습니다. 현대코퍼레이션을 지금 18,700원에 매수를 하셨는데요. 이 자리 자체가 그렇게 나쁜 가격은 아닌데 얘도 아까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뭐 자동차, 철강, 화학제품, 플랜트 제품 이런 것들 수출을 하는 그런 기업이잖아요. 그래서 사실은 이런 기업들이 지금 괜찮은 상황에 놓였는가라고 하면요. 지금까지는 코로나 때 이제 뭐 중고차라든지 자동차 수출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좋았고 철강 우리나라 많이 팔아가지고 환율 좋아가지고 달러를 많이 벌어들여서 영업이익과 매출이 뭐 좋아진 건 있습니다. 근데 이게 이제 기저효과라고 하죠. 한때 좋으면 그거보다 좀 더 주춤하면요. 약간 실망감이 있어요. 우리 성적과 비슷합니다. 제가 예를 들어서 학교 성적을 50점을 받아왔습니다. 그래서 열심히 공부해서 90점을 받았어요. 그러면은 저희 부모님이 굉장히 좋아하시겠죠. 우와, 네가 어떻게 이렇게 공부를 했니? 라고 했어요. 근데 그 다음 성적 때 80점을 받았어요. 잘한 거긴 하죠. 50점에 비해서는. 근데 90점에 비해서는 어떻죠? 조금 실망감이 생길 수 있다는 거죠. 그거랑 똑같은 거예요. 너무 한때 잘 나갔다고 하면요. 지금 올해와 같이 경기 침체가 왔을 때 이런 기업들 전부 다 실적이 조금 주춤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기업들을 장기 투자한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지는 않고요. 단기적인 시세가 나올 것인가를 체크해봐야 되는데 얘는 2021년과 과거에 보면 이렇게 막 시세를 낸 적이 별로 없죠. 그래서 이런 기업들이 지금 시기엔 올라갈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이거는 장기로 간다기보다는요. 단기적으로 기업이 장기로 안 좋다고 하더라도 매집이 잘 되어 있고 사람들에게 뭔가 호재거리를 만들어가지고 오늘이 아니고 올해 아마 급등시킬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작전주가 될 가능성이 있어 보이고요. 그렇게 한번 급등시켜 버릴 때 아마 수많은 개인 투자자들이 또 사서 달려들려고 할 겁니다. 우와, 좋은갑다, 좋은갑다. 뭔지도 모르고 살 거예요. 그때 이 시청자님 뭐 하시면 돼요? 팔면 돼요. 그래서 이거는 그냥 홀딩하고 가시다가 매도하실 수 있을 것 같다. 그래서 25,000원 이상 때 매도하시는 걸 목표로 잡고 가져가라는 전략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